구윤철 부총리는 자기 부인까지 법원 경매장으로 보내서 개포주공 일 단지 아파트를 갭투자 방식으로 부동산 투기를 했습니다. 삼십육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 이찬진 금감원장, 이분은 아파트뿐만 아니고 상가, 부동산 전방위로 매입해서 투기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사실 금감원장을 할 것이 아니고 부동산 떡다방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본인들은 한강벨트에 살면서 한강 다리를 끄는 국사범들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에 대해서 과연 부동산 정책을 담당할 그럴 자격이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의외의 소득도 있습니다. 동물국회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게 만든 최민희 의원이 고릴라 춤을 그렇게 잘 추는지, 그리고 서영교 의원이 본명이 서팔계였다는 사실, 이런 것도 드러났습니다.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
동물이 아니라 사람이 정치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